평범한 것을 비범하게 만드는 힘, 바로 사물을 보는 남다른 눈에서 시작되는 걸 텐데요. 새로운 시선으로 독자 기술을 개발해 경제 성장을 이끄는 유망 중소기업. 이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기분 좋은 가능성을 만나봅니다. 이천이 년에 설립된 이 중소기업은 높은 곳의 조명 등을 크레인 같은 별도의 장비 없이 편리하게 작동하는 장치, 원격 승강장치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천장에 있는 모든 제품들을 리모컨 하나로 간단하게 내릴 수 있는 어, 승강장치를 만드는 전문 회사인데요. 예를 들어서 조명, 씨씨티비, 샹델리어, 어, 천장에 있는 팬, 리모컨 하나로 내리는 그런 승강장치 제조 전문 회사입니다.
아, 지금 저희 호주 대리점에서 이제 저번에 미팅하고 무선으로 하는 건데 이제 유선으로
국내는 물론 세계 시장까지 진출한 글로벌 기업으로 꾸준한 기술 개발과 함께 활발한 해외 마케팅에도 주력하고 있는데요.
그쪽을 타겟으로 영업을 하면 아주 좋을 것 같고.
씨씨티비를 하강해서 씨씨티비를 청소한 후 씨씨티비를 올렸을 때 씨씨티비가 원래의 방향을 찾아가면서 일정한 방향을 찍는 게 가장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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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앞으로 이제 씨씨티비가 사람 얼굴만 인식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방범용이라든가 굉장히 그 초고화질로 에이치디로 가니까 이게 내려서 닦고 보수해야 되니까.
원격 승강 장치는 공장이나 건물 조명, 가로등처럼 높은 곳에 있는 조명 등을 움직일 때 편리한 장치. 감전, 추락 등의 산업재해를 예방할 수 있고 편리함까지 가져다주는 기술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미국과 중국 특허를 취득하고 미국과 호주, 러시아 안전인증 획득까지 백여 개의 특허를 보유할 정도로 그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한 줄 타입으로 전원이 들어오는 이런 타입입니다. 한 줄 타입이면 원형 접점이기 때문에 저희 특허인데요. 아무리 빙글빙글 돌아도 결합할 때는 접점이 전기 접점이 원활하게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안에는 물론 락 장치가 있어서 결합한 상태에서는 와이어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게 아니고 락 장치가 여기를 걸어서 와이어는 이렇게 느슨하게 돼 있는 상태가, 상태를 유지합니다.
한 줄 타입이라 줄이 흔들려도 조명이 제자리를 찾을 때는 자동으로 접점을 맞춰 장착됩니다. 때문에 방향이나 각도가 중요한 씨씨티비에도 무리 없이 적용할 수 있는 장치.
씨씨티비는 한 줄로 내려온 타입입니다. 이것도 씨씨티비는 여덟 접점이 필요합니다. 영상, 음악, 전원 등 여러 가지 이 여덟 접점이 필요하는데요. 아무리 돌려도 올라가서는 접점이 원활하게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방향을 찾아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언제나 일정한 위치에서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끌 수도 있고.
원격 승강 장치는 산업 현장뿐 아니라 일반 가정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의자를 딛고 오르는 위험하고 번거로운 과정 없이 리모컨만 누르면 전구도 갈고 청소도 가능하죠.
지금 이 상태는 전기가 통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손이 젖든 안 젖든 감전사고 없이 유지보수가 가능하십니다.
지역 공공시설 곳곳에도 원격 승강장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추락사고 예방은 물론이고요. 조명 등이 움직이기 전에 전원이 차단되기 때문에 감전사고까지 막을 수 있는데요. 리모컨 하나로 수많은 전구의 점등과 소등이 가능합니다.
이 와이어는 저희가 실험 성적상 일 톤 이상 버틸 수 있는 와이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원형 접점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습니다. 이게 상부에서 결합이 되면 전류가 흐르게끔 되어 있습니다. 바닥에서 쉽게 누구나 손쉽게 교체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씨씨티비의 생명은 선명한 화질, 렌즈의 청결 유지가 필수인 씨씨티비에도 원격 승강장치가 설치됐는데요.
이쪽에 소리가 좀 나온다. 저희 승강 폴 시스템은 일반, 어, 씨씨티비가 달려있는 폴과 달리 내려서 렌즈를 수시로 닦아주기 때문에 언제나 선명한 화질을, 어, 보유할 수가 있습니다.
유럽과 러시아, 싱가포르와 쿠웨이트 등 오십여 개 나라로 수출할 정도로 해외에서 더 인정받고 있는 강소기업.
자, 지금 여기 저 미니형, 미니형 타입은 좀.
오늘에 만족하지 않고 더 높이, 더 멀리, 더 큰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중소도시에 있는 조그마한 회사들이 이렇게 큰 일을 낼지 누가 알았을까요? 새로운 것을 향한 이들의 열정이 만들어낸 기분 좋은 변화가 세계 속에 Made in Korea를 빛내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 대한민국 경제에 희망을 주는 지역 강소기업, 앞으로도 쭉쭉 뻗어나가길 응원합니다.